한 스쿼드 있어.
예.
항상 가던 글로 갈게.
예. 머시머시 잘 들려?
어,
어, 되게 잘 들려.
왜?
너무 잘 들려가지고 귀가 아픈걸?
그래, 알겠어. 마이크 끌게.
아니 아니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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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적화를 시켜야겠어. <laughs>
대헷, 대헷.
언덕, 언덕 강산이 형이랑 같이 가야겠다.
난 동우 형이랑 같이 가게 그럼.
나 여기 있는데?
형 형도 형도 언덕 가?
어, 당연하지. 뭉쳐야지. 다른 팀 어딨어?
떠들어라
못 봤는데?
다른 팀 못 봤어.
왜?
안, 보, 안 보이니까?
음.
왜 못 봤어?
나 집이 빵처럼 보여.
그거 빵이야. 헨젤과 그레텔이야.
됐다.
그렇지, 그렇지.
빵이야, 빵. 깜빵.
빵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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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.
깜빵이래. 저건 좀 재미, 음, 음.
걔 노잼 보고 노잼이라고 하면 어떡해.
있었대. 아따 팩트를 관자놀이에다가 꽂아버리네.
노잼도 재밌다고 하면서 웃어줘야지 정이 쌓이는 거야. 아, 재밌었어, 진짜로.
의료 키트 있다.
내놔. 안 그러면 쏜다.
병신, 병신아 그런 걸 말하고 다니는 건 아니야.
그렇구만.
내놔.
같은 팀이 같은 팀이 적이 될 수도 있다고.
왜 아니야?
그렇구만.
민조 가방 발견하면 나한테 먼저 줘라. 아니면 쏜다. 민조 총 뭐냐? 예- 예쁘게 생겼다.
다행이다.
내놔봐.
<laughs> 거, 거의 양아치.
에, 엠포네? 엠포네? 내놔. 내 엠십육이랑 바꾸자.
와 에바야. 양아치도 저런 양아치가 어디 있을까?
빨리 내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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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쓰고 싶어요.
엠십육 써.
윤조야 그럴 땐 윤조야 그럴 때 선빵 필승이야 임마. 의료키트 있잖아.
엠십육 써.
그래, 고마워. 아, 에이, 참.
이럴, 이럴 줄 알고 총, 총 하나 남겨놨다, 내가.
에,
윤조 왜 맞은 거야?
<laughs> 왜겠냐?
안 들린다.
선, 선빵 때릴라 했니? 윤조야 설마?
선빵 맞은 거 바보.
그냥 맞은 거야.
그러니까 선빵 왜 맞았어? 안 줄라고 뻗쳤냐?
아니, 내 엠십육까지 가져가길래.
아
죽일래.
우리 형 키트 안 뺏은 걸 고마운 줄 알아라.
고맙게 생각해라.
고마워.
내가 들고 있는 템은 음, 얘기 안 하는 게 좋겠구만.
그 죽여야겠다.
왜 스크스야?
응? 아니?
스크스야?
스크스는 나 안 써. 내가 스크스를 별로 안 좋아해.
아니, 일단 죽이고 뭐 있는지 보면 돼.
그 다음에 살리고.
어.
아, 꽤 많아. 나갈 거임 그러면. 여기 가방 있다.
살다가 한 번쯤은 마주치기를
동호 너 M, M, 엠포지?
가방 없다. 아, 윤주한테 뜯었어.
일로 와.
아직도 그곳에 살아야.
일로 와.
쏘리.
동호 형이 샀어?
예담아, 이런 거 할 때는 노래 부르지 마.
응?
응.
롤 할 때는 내가 아무 말 안 하겠는데.
누구야 또?
동호 형이겠지 뭐.
익숙한 듯 말하지 마.
익숙해.
동호 어디 있어? 기다려봐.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.
총, 아, 씨발, 파밍 개 조망했다. 씨. 계속 누가 뭐 던졌어.
자꾸 뭘 던지냐?
너, 임마, 너. 차 소리?
비행기 아니야?
아, 비행기 같은데 내가 들어서.
비행기네.
아, 씨발. 총, 아, 배낭이 없어, 어떡해, 세상에.
난 동호한테 줄 만한 거 다 줬다.
아니, 나한테 줄 만한 게 아니라 가방을 줬으면 좋겠어.
이젠 없어. 가방 저기 있다니까.
아, 가기 귀찮잖아.
가방은 나도 주기 싫어. 나도 써야지.
날 달라고 한 적도 없어.
싫어, 나 가방.
아, 가방 어딨냐?
아, 깜짝 스발 거.
누가 쏜겨?
I'm not.
<clears throat>
동호 여기 랩 가방 있다.
어, 간다. 이건 가야겠다.
아, 잠깐만. 총 개망했다. 엠십육에 부스스라니.
어, 기분 좋겠다.
뭐가?
뭐야, 칸칸이 어딨어? 아, 저기 있네. 아, 더워.
내가 지금 여기 있어, 여기. 화장실에 있다, 화장실.
너 화장실에 있다고? 먹으러 간다.
아니,
어?
<laughs> 아니, 아니. 아니, 그 뜻이 아니었는데.
어?
솔직히 말해 좀 소름 돋았어.
아니, 그 뜻이 아니었는데.
어, 카구팔이다.
다른 의미였는데.
와, 내, 내 인생, 인생 처음으로 먹는 카구팔이다.
이렇게 돼버리네.
내놔, 새끼야.
네?
내놓으라고.
아, 윤주한테 뜯지 마.
아, 지,
저거 내 거니까. 내 지갑이야.
네?
뭔 소리야. 내 노예인데.
네?
그래? 너 노예하고 내 지갑 겸사겸사 하자.
네?
좋았어. 그거 정말 괜찮은 생각일, 생각인걸?
응.
형 누구야, 이거? 윤조냐? 나와라, 새끼야.
뭐를?
형 지금 배낭도 없어가지고 빡치거든.
그거는 네 잘못이지, 임마.
내 잘못은 아니지, 배낭 없는 게.
네 잘못이지, 임마.
한부모한테 너 왜 엄마 없냐 하고 욕하는 수준.
아니, 그건 네 잘못이지.
아, 왜 내 잘못이냐고. 아, 그만 싸.
왜? 가방.
까, 까빵.
문 대신 열어주네. 에스코트 쩐다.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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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때문에 다칩니다.
에스코트 개쩐다.
조심하십시오. 오케이. 총알 많이 썼다 생각했는데 십이 기제이 주었다.
나와!
누가 이렇게 쏘냐, 계속.
동우 형이야.
왜 그러냐?
왜 그럴 것 같아?
관심.
심심해서?
그래. 알면서 왜 물어봐?
아깝지 않니?
관심을 줘.
맞아, 관심 주면 안 저래.
잠깐만. 대용량 퀵드로우 개꿀.
아이씨.
아, 나 세상에 진짜 제발 좀.
에스엠지 좀.
아, 나와라. 배너가 하나도 안 나오냐, 어떡해. 일 레벨도 안 뜨니.
응, 여기 배낭 있어. 일 레벨.
간, 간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어딨어? 고맙어. 어디, 어디 있다고? 일로 왜
방금 내가 쏜데, 여기, 여 안에.
와, 여기 다
화내?
어, 안에 있어.
왜 화내냐고.
어?
지금 나한테 화낸 거야, 자기야?
아니?
됐어, 헤어져.
그래.
자기 아래 도를
안 먹은 데 없나? 로족을 혼, 우리, 형 스쿼드가 다 먹네.
움직여야겠는데, 그러면?
안 죽여도 돼. 여기, 그 원, 원 아니야.
그러니까 학교로 가야지, 이제. 학살하러.
할 자신 있어?
할 자신 있어?
넌 있냐? 어.
난 없으니까 안 가잖아.
난 있어.
배율 있으세요, 배율?
어, 팔 배율 있는데?
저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응, 안 돼.
<laughs> 세상에.
세상에.
꼼 한다 하든가. <laughs> 자신 있나?
세상에.
낸 있는데.
항상 하는 말이다. 꼭 한다 하든가. 자신 있나? 난 자신 있는데. <laughs> 항상 하시는 말씀. <laughs>
뚝배기. 뚝배기.
죽이러 간다.
얘다,
농담이야, 형. 농담이야, 형. 진짜 농담이야. 진짜 농담이야. 없어, 진짜 없어.
팀 중에 깡패가 있다.
깡패 수준을 넘었는데.
아, 집문 다 부숴서 부술 게 없어. 유리창이나 깨야지.
거란. 저거는, 동호 형 진짜 저거, 저거는 거란족이다.
거란족이래.
저건 거란이다, 진짜로.
거란족이 뭐야?
모르면 됐어.
모를 수도 있지.
몰라, 난 그런 거 안 했어. 사회, 사회 시간에 애니나 봐도.
그러니까,
아, 깜짝이야.
아니, 이건 드라마만 봐도 할 수 있는 거야. 대조영.
나, 나 드라마 안 봐.
그래?
나 마지막으로 본 드라마가 뭐냐면, 태왕사신기라고,
대왕사신기가 뭐야?
뭐 아주 옛날에 했던, 있어.
양사신기 몰라?
아씨, 누구 죽일 거 없나? 윤조나 죽일까?
세상에.
세상에.
뭐야?
세상에.
저기야, 이번에?
총 쏜 거 누구야? 총 쏜 거 누구야?
나 아닌데? 내, 내 총소리 아닌데? 나 샷건인데?
학교 쪽에 사람이 안 보여. 옥상에.
옥상에 없을 수도 있지.
학교 아, 오- 아파트에도 안 보이고. 기숙사 같은 데도.
레도 쓸 사람.
저요, 저요.
강사랑, 강사랑, 강사랑. 너 총 뭐야?
그래.
스카.
어?
스카 이거 가자, 이거. 됐어, 됐어, 가자.
이제 윤주랑 예담이 잡으면 되는 거야?
아.
오케이.
어?
진짜 리얼 연 끊는.
어, 지- 진짜 맞췄어.
진통제 좀. 에너지 드링크 다 줌.
저거 조금 나빴다.
아니, <laughs> 에너지 드링크 다 줌.
<laughs>
자,
윤조, 윤조,
실상했다.
다 가자, 다 가자.
어?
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쓰니?
오 밀리미터?
응.
음.
안 쓰면
아니, 오 밀리미터 안 써.
와, 그 맞을 거라 상상도 못했네, 진짜.
오 밀리미터 가질래?
나는 쏠 거라고 <laughs> 상상도 못한다.
오십팔 있는데.
고마워.
아니, 나 그 뭐라, 뭐, 옛날에 그 친구랑 러스트 하다가 진짜 목숨, 목숨 바쳐가면서 뭐냐, 그거, 목숨 바쳐가면서, 목숨 바쳐가면서 내가 airdrop을 먹어왔는데, 에오카 샷, 에오카 권총 그, 존나 세지도 않은 거 그걸로 내 대가리 미간 뚫어가지고 그, 그 친구랑 절교할 뻔했거든.
그거 이난이 아니냐?
<laughs> 지금이 그런 기분이네.
아, 아니, 근데 나 진짜 의도한 건 아니었어.
그래 보여.
아니, 나는 장난, 장난으로 예담이 오른쪽 딱 쏠라고 봤는데,
아니, 나, 나도, 나도 상대, 나도 상대 쏘는 건 안 좋아하기 때문에. 아니, 아니, 상대한테 맞는, 우리 팀한테 맞는 거 안 좋아하기 때문에 나도 그런 짓은 안 한단 말이야.
음, 맞아.
어, 나 예, 예담이, 예담이 오른쪽을 봤는데, 피가 튀어.
예를 들어, 예를 들어 블루 백기.
진짜 당황했잖아.
아니, 나는 지나가는데 갑자기 화면에 피가 묻어.
<laughs>
아니, 줌하고 다리, 다리 옆에 쌌거든? 그냥 진짜 옆에 쌌는데, 나중에 영상 보여줄게. 옆에 쌌는데, 피가 튀더래. 움직이면서 싸서 그런가?
라면 왜 거기 있어?
그러게.
아파트에 있는 것 같은데?
잡으러 온 건데? 심심해가지고. 어, 파밍을 안 해? 어, 누가 이렇게 맛있게 먹냐?
윤조야.
음?
맛있어?
예담이, 예담인데?
내가 먹는 건데?
아, 예담이야?
어, 윤주한테 왜 그래?
음.
아, 윤조 뭐, 뭐 가지러 간댔길래, 먹는 거. 먹을 거 가지고 올게, 이러길래.
엠포 먹을 사람?
저요.
저요.
여기 있음. 알아서 가져가셈. 먹는 사람 인자.
멀다.
대신 성광탄을 맞아야 될 거야. 안 맞아? 수류탄 던질까?
보정.
아, 맞았다.
쉿, 잠깐, 쉿, 쉿, 쉿.
<laughs> 아.
조용히 해봐.
엠포 없는데?
차 온다.
있어, 있어.
차 온다.
없는데? 엠포?
있어. 그 거실에 있잖아. 왜 못 봐?
어허.
아, 나 좀만 더 빨랐으면 내가 먹었겠는데.
<clears throat>
이렇게 되면 스카를 버려야지.
저 스카 놔줘. 나 엠십육이야.
음, 스카 버려놨어.
지금 형 있는 집이지?
응.
나야, 놀라지 마.
어, 뭐.
아니, 저번에 재영이 형이 나보고 놀라가지고 나 쏜 적 있단 말이야.
깜짝이야.
비켜. 예, 윤주는 왜 자꾸 들어간데 들어가냐? 아니, 들어가고 있는데 들어가냐? 보정기 있다, 여기. 에이알. 내가 먹어야지. 얌.
그럼 왜 얘기하는 거야?
내가 먹으려고 자랑한다고.
새, 새끼야, 자랑, 자랑, 임마. 니, 너희들 이거 있냐?
없다.
너, 너희 집에 이런 거 있냐?
없다.
동무 대용량.
우리 집 얼음 나온다. 대용량 없어.
너! 아빠, 우리 집은? 맞지, 이거?
어. 아, 엄마 우리 집은인데?
아니, 아빠야, 아빠.
엄마야, 엄마.
아빠,
엄마야.
엄마야.
엄마야? 아, 미안. 나 어렸을 때 그것 때문에 엄마가 없어서 아빠라고 대답했다, 옛날부터.
뭐라 해줘야 되냐?
보정,
할 말이 없.
있다, 있다.
보정기 에이알?
어디에 있어?
구라가 나? 구라가 다 진짠데?
아니, 구라, 구라, 구라라고 안 했는데 나는.
리얼 빡, 리얼 빡프로다가.
여기 많다. 이스트 쪽.
이스트 쪽 어디?
이스트 쪽?
이스쪽 앞 건물 이 층에도 있고 뒷 건물 이 층에도 있어.
음,
어, 소음기 에스엠지.
음, 여기 오토바이 있던데.
Do you wanna have a 소음기?
어?
헤드샷? 기절이야?
어. 힘내, 강산이. 잘 있어.
들켰어 너?
아니?
<clears throat>
동호 형 들어가게?
에이, 오해하지 마. 그냥 간단하게 버리는 거야.
그게 더 나쁜 거 아니냐?
에이, 내가 뭐? 팀 버리는 데는 가차 없지.
아니, 소음기 에스엠지 쓰시는 분들 소음기 쓰세요. 가져가세요.
에스엠지를 안 써서요.
에스엠지가 뭐예요? 먹는 건가?
몰라, 난 엠포 있어. 누구한테 받아가지고.
뺏은 거 아닌가?
윤조야, 그런 건 뺏긴 게 아닌가?
어? 그렇겠지?
잘 있어요. 저 갈게요.
차 소리.
아니, 형. 아, 뭐 없나? 씨케이 있다.
저 아저씨 진짜 혼자 가시네.
동호 형, 재영이 형, 아, 강산이 형, 나 스나에 저거 바퀴 터뜨릴게.
쓰레기네. 있어?
동호 형 만든 것 같은데,
총알바지야. 뭐야? 있어? 혼자 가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.
가자, 그냥 빼자.
개피. 다 개피. 한 마리 빼고. 한 마리 죽이고.
도망가자.
예, 형.
왜 빼고 만오세요? 아, 짜증나네.
세상에.
아이, 나 안 돼, 나갈, 나갈 거야.
세상에 만상에.